친구들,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안녕, 반가워요 친구들. 선생님은 친구들이 많이 보고 싶답니다. 코로나 때문에 서로가 볼 수가 없으니 선생님은 친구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귀한 성품을 닮아가는 이쁘게 자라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선생님이 또 새로운 성경 구절을 준비해 왔거든요. 처음에는 선생님이 할 테니까 두 번째는 같이 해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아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천사가 알려주었어요. 누가복음 1장 30절에서 31절 말씀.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0절에서 31절 말씀. 아멘. 씩씩한 청년 요셉이에요. 요셉은 예쁜 꽃다발을 들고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어여쁜 마리아, 나의 신부가 되어주세요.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네, 멋진 요셉, 당신의 신부가 되겠어요. 요셉은 마리아를 사랑했어요. 마리아도 요셉을 사랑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결혼하기로 약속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마리아, 마리아! 천사가 마리아를 불렀어요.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당신은 누구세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놀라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제 곧 아들을 낳게 될 거예요. 그 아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아기예요. 마리아는 다시 한번 깜짝 놀랐어요. 네? 제가 아들을 낳게 된다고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마리아, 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낳게 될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아기의 이름은 바로 예수예요. 두근두근, 쿵쿵쿵쿵. 마리아의 가슴이 뛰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주세요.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는 무서웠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했어요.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매일매일 손꼽아 기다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린 마리아처럼 우리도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영아부 친구들, 이번 주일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예수님의 탄생과 다시 오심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성탄절 4주 동안의 절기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말씀 잘 들었어요? 천사가 알려주었대요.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라는 기쁜 소식을, 우리 기쁜 소식을 생각하면서 선생님 따라해 보세요. 우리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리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우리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 말씀을 믿고 아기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다리는 친구가 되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고 한 주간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